여러분 안녕하세요. 개그맨 조원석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삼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일 금요일에 제가 썼던 일기를 여러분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일 금요일, 만사가 귀찮은 날이다. 날이 흐려서 그런지 종일 피곤하고 잠이 온다. 오늘 오후에 예정되어 있던 약속도 미루어져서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고 하루를 보냈다. 간신히 컴퓨터를 켜고 오늘 새벽기도 말씀만 정리하고 일찍 잠자리에 들려고 한다. 왜 이리 졸리지? 수면제를 먹은 것처럼 종일 졸리다. 오늘도 새벽 네 시 사십 분에 일어나 준비를 하고 교회로 갔다. 특별 새벽기도 기간이라 십 분 예배가 일찍 시작되기도 하고 또 여느 때와는 다르게 본당에 불이 환하게 켜져 있는지라 머리를 감고 교회로 갔다. 평소 어두울 때는 머리에 까치집을 짓고 가는데 기도를 드리고 예배가 시작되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다 큰 아들과 어머니가 예배를 드리기 위해 들어오는 모습이 보인다. 그냥 내 느낌에 그 아들은 엄마의 성화를 못 이겨 따라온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속으로 생각한다. 살다가 힘들어지면 하나님을 찾을 것이고 그때 그 아들은 이 새벽을 기억할지도 모른다. 이곳저곳에 엄마의 손을 잡고 새벽 기도에 나온 아이들의 모습이 보인다. 사실 기도를 하는 동안 한 아이가 소곤소곤 얘기하는 소리가 들렸지만 전혀 거슬리지 않았다. 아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를 바라는 그 어머니의 마음이 느껴졌기 때문이다. 아이에게 평생 자신을 지켜줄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는 일, 올바른 신앙을 갖게 하는 일이야말로 정말 소중한 일이라는 생각이 든다. 굳이 아이뿐 아니라 어른들에게도 혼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깨우쳐주고 싶은 마음이 든다. 그러니 외로워하지 마세요 라고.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오늘의 말씀은 한국 컴패션 대표로 계시는 서정인 목사님께서 전해주셨다. 로마서 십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 말씀, 이사야 오십이 장 칠 절 말씀. 말씀의 제목은 보내심을 받은 자의 살, 삶이었다. 이사야 오십이 장 칠 절 말씀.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로마서 십 장 십삼 절부터 십오 절 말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누군가 보내심을 받은 자로 하여 우리의 삶이 변하였다. 창세기 사십오 장 사 절부터 팔 절 말씀에 요셉이 말한다. 요셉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형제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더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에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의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먼저 보내심을 받은 자로 하여 우리의 삶이 변한 것처럼 우리도 누군가보다 먼저 보내심을 받은 이로 살아내야 한다. 서정인 목사님의 말씀을 몇 번 들은 적이 있는데 목사님은 늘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에 목매어 하신다. 그렁그렁 목사님의 눈가에 맺히는 감격의 눈물이 너무나 큰 은혜가 된다. 나도 목사님처럼 살고 싶다. 하나님만 생각하면 그 사랑에 눈물이 나는 그런 사람. 나는 과연 먼저 보내진 자의 역할을 다 하고 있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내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로 살아내며 내 삶을 통하여 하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슈브! 여러분 주님께 돌아오세요.